김병기는 그 자리에 앉아있을 자격이 없습니다. 네, 김병기 당신한테는 민주당 원내대표는 물론이고 의원 자리도 아깝습니다. 다시는 민주당에서 당신 같은 정치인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. 알아서 그 자리에서 내려오시고 남은 기간 쥐죽은 듯이 조용히 지내다가 국회의원 임기 끝나면 정치권에서 영원히 사라지십시오. 그 낯짝을 보기도 역겹습니다. 민주당 안에서 감히 이 도도한 역사의 물줄기를 가로막겠다, 내가 한번 막아보겠다고 온몸을 던진 사람이 튀어나왔습니다. 김병기 원내대표가 3특검을 연장하지 않기로 국민의힘과 합의한 일입니다. 3특검은 여러분 정치인들이 협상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바꿀까 말까 할 수 있는 협상 카드, 장기 말이 아닙니다. 왜 그러냐? 3특검은 빛의 혁명이 정권교체 이후에 제도권으로 들어와서 나타난 형태, 그게 바로 3특검입니다. 국민들은 빛의 혁명을 통해서 정치인들에게 명령을 한 겁니다. 내란 종식시켜라. 내란 세력 척결해라. 그리고 내란 세력, 부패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적폐, 김건희가 정점에 있는 그 적폐, 부패 일소해라. 그래야 새로운 대한민국이 비로소 시작될 수 있다라고 이미 명령을 내린 겁니다. 그 명령을 현재 수행하고 있는, 제도권 안에서 수행하고 있는 역할을 하는 게 그 기구가 3특검입니다. 그러니까 이건 교환 대상이 될 수 없어요.